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송배전기술사 최상균입니다. 오늘은 저희 유튜브 방송에 처음으로 나오셨던 조춘영 기술사 분을 모시고 방송 뒷얘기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전기와 관련된 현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조춘영 기술사입니다. 네, 방송이 나간 후에 많은 분들께서 인터뷰를 보시고 연락도 주시고 방송에 대해서 새삼스럽게 위력에 대해서 좀 느끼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laughs> 특히 제가 대전 충청권에서 전기기술인협회에서 주관하는 전기안전관리자 최초 선임자 교육을 십여 년째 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알아봐 주시고 또 강의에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어, 많이 알아봐 주시던가요?
아, 예. <laughs>
<laughs> 영상이 업로드 된 이후에 많은 댓글이 좀 달렸습니다. 그래서 약 십 분이라는 시간이 십 초 같이 느껴졌습니다.
아, 예.
<laughs> 아마 이분은 되게 좋으셨던 것 같습니다. 시험부터 창업까지 말씀해 주셔서 참 좋았다. 딴짓만 안 하면 망할 수 없다.
예.
여기 이제 빵 터졌다. 이 년 넘게 공부해오며 최근 시험에 채점 점수를 받아보고 이게 정말 합격이 되는 시험인가 하고 슬럼프에 빠졌었다. 아, 말씀 중에 기회는 꼭 온다 해서 다시금 펜을 잡게 합니다. 긍정적인 마인드가 중요하다. 어떠셨습니까?
음, 저도 뭐 생애 첫 인터뷰다 보니까 많이 어색하고 지인분들께서 많이 칭찬해 주셔서 기대를 하고 봤는데 실제 제가 보니까 뭐 이렇게 잘한 것처럼 보이진 않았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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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요?
댓글이나 조회수를 보고 좀 더 어, 모범적이고 좋은 또 선배가 돼야 되지 않을까 이런 또 책임감도 많이 느끼게 됐습니다.
음. 음. 어, 양쪽에 책임감이 막 보입니다.
네. 아, 예.
<laughs> 평상시에도 궁금했는데 한국전기기술인협회는 주로 어떤 업무를 하는 곳입니까? 예.
전기기술인협회라고 하면은 전기안전관리자, 상주, 대행, 설계감리, 진단 이렇게 크게 한 세네 개 정도 업역이 있고요. 네, 대부분의 회원들은 전기기능사라든지 기사, 기술사, 기능장 이런 자격을 갖고 계신 분들이 회원으로 가입되어 있고, 협회에서는 이런 분들이 이제 교육이라든지 뭐 권익 향상을 위해서 여러 가지 역할을 하고 있고, 우리 전기계에서는 뭐 육십 년 정도 된 전기인들의 대표적인 어, 협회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예. 뭐 관련해서 뭐 현안도 좀 있을 수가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협회 회원이 약 십삼만 명이 전국에 이렇게 있습니다.
아,
많은 회원들의 음. 의, 의견들을 좀 수렴해서 좀 더 발전적인 방향으로 협회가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음.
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려면은 협회에 관련된 리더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부분 역시 이제 회원들의 다수 의견이 반영된 어, 선출 제도, 선거 제도 이런 부분이 좀 반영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예, 예.
최근에 우리 한국기술사회에서 이제 소방기술사 분회라는 그 단체가 있는데, 네. 올해 아마 이제 총회 때 분회장 선거를 할 때 일반 직접 선거가 아니고 전체 회원을 대상으로 한 모바일 어, 투표 선거 제도로 해서 굉장히 좀 선진 어, 투표 제도라고 해야 되나요?
음, 아, 예, 예, 음.
우리나라가 뭐 아이티 강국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좀 모범적인 사례인 것 같고, 얼마 전에 제가 듣기로는 우리 전기 쪽에 또 대표적인 건축전기 기술사 분회에서도 워크샵 겸 임시 총회를 했는데, 분회장을 선출할 때 이제 소방기술사회처럼 모바일로 우리 전 회원에, 음.
예. 예.
왜냐면 우리 기술협회도 그렇지만 기술사 분회도 각자 업역에서 또 일로 바쁘기 때문에 음.
음.
직접 총회에 나와서 선출하는 거, 투표하는 것은 음. 많은 회원들이 참여하기가 어렵거든요. 이런 제도를 하기로 결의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선진적인 제도를 도입한 것 같아서 좀 반갑고, 우리 발송배전 분회도 이런 선진적이고 시대의 변화에 뒤처지지 않는 이런 좀 선거제도를 도입하면 좋겠다, 벤치마킹 했으면 좋겠다, 이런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전기기술인협회도 전체 회원들의 교육 수준이라든지 뭐 정보라든지 뭐 예전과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요. 동일한 회비를 내는 회원으로서 투표권을 갖는 거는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하고, 향후 이런 제도가 좀 정착해서 우리 전기인들의 좀 비전과 발전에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모바일 투표가 뭐 당장 도입이 어렵다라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사전 선거라든지 이런 투표 제도가 있거든요. 음. 총회 당일날 시간을 정해두고 일부만 와서 투표를 한다는 거는 대표성에서도 좀 문제가 있고 공정하지 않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제도가 이런 좀 도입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왜 대의원 제도라고 하는 게 또 도입되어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인터넷이라든지 에스엔에스 참여하기가 어려운 시대, 그러니까 우리 팔십 년, 구십 년도 때에는 이런 부분이 좀 부족하기도 했고요. 또 전체 회원 대상으로 했을 때 교육 수준이라 이런 부분이 일정하지 않지 않았습니까, 예전에는.
그렇죠.
근데 지금은 많이 교육 수준도 올라왔고 집단지성이라는 좋은 또 우리가 아이템도 있기 때문에 대의원 제도는 아마 이제 대표성을 갖는 몇몇 분들이 선거를 한 예전 방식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또 협회의 장, 뭐 이분도 당연히 임기가 있겠죠? 지금, 지금 뭐 어떻게 돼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중앙회 회장님은 삼 년에 한 번 연임할 수 있는, 총 육 년을 수행할 수 있는 회장직을 그렇게 돼, 돼 있고요. 전국에 이십일 개 시도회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시도회장님들이 두 번 연임할 수 있는, 최대 그러니까 구 년까지 할 수 있는 이런 제도로 바뀌어지는 바람에 세대 교체라든지 또 젊은 트렌드의 어떤 비전 제시라든지 이런 부분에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 한국전기공사협회라는 데가 있는데, 예, 전기공사협회는 삼 년 단임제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시대 변화에 따른 이런 변화도 빨리 대응을 하고요. 좋은 제도가 아닌가. 그래서 우리 기술인협회도 향후에는 연임 또는 이제 단임제로 해서 세대 교체나 또 새로운 분들이 새로운 또 생각 가지고 협회를 이끌어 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연임 제도도 뭐 장점도 있겠지만 사실은 이제 단점이 더 많을 수가 있죠. 왜냐면 시대적인 어떤 흐름을 정확히 읽지 못하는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또 이것 말고도 또 뭐 커다란 핵심적인 주제 뭐 이런 게 있을까요?
미래 세대를 위해서 사실 이제 큰 결정을 해야 될 것은 전기공사협회가 오송에 와 있거든요. 만 삼천 평의 아주 실습 또 교육 여러 가지 시설을 잘 해놓고 있는데, 기술인협회도 미래를 위해서는 대전 충청권 또 세종, 세종이라고 하면은 뭐 아시는 것처럼 행정과 뭐 국토의 중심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국토 행정의 중심인 그런 데로 이전을 해서 새로운 공간에 가게 되면 안전관리자 교육을 하면서 아쉬웠던 거는 교수님도 잘 아시겠지만 우리 기술자들이 실제 정전이나 사고에 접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예, 예. 그렇죠.
재난이나 사고 빼고는.
<laughs> 예.
그러다 보니까 어떠한 경우에는 그런 돌발 상황이 처해졌을 때는 특히 안전관리자나 우리 기술자들이 대응을 잘 못합니다. 근데 그걸 인위적으로 하기가 굉장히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뭐 지금 공동주택에서 정전을 시킨다, 어, 이런 있을 수 없잖아요.
아유, <laughs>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예, 예.
민원에 대해서 이거는 큰 리스크도 있고, 음. 중앙회를 세종으로 가면서 이런 발전기, 정전, 복전에 대한 실제 실습할 수 있는 교육시설 이런 걸 갖춰놓고 기술인들의 어떤 좀 기술 증진이라든지 실제 경험할 수 있는 이런 교육장도 좀 필요하지 않나. 지금은 뭐 안양에 교육관이 있긴 한데 그 정도의 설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전기공사협회 중앙회를 가보면 안전교육관이나 이런 설비는 진짜 전국의 최고 설비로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럽기도 하고 우리 기술인협회도 그런 부분을 좀 벤치마킹해서 기술자들의 기술 증진과 뭐 어떻게 보면 우리 국민들의 또 생명, 안전 이런 거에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관심 갖지 않고 업체에서 어련히 알아서 하겠냐 이렇게 해버리면 문제 생기면 진짜 예.
난감한 사고가 더 예.
<laughs> 크죠. 예. 고민을 충분히 해볼 필요성이 있고 좀 더 이제 본질적이고 좀 원론적인 이제 질문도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